예레미야애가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심이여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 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음이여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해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토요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우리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 시온, 예루살렘이 비참한 상황에 놓인 것에 대한 탄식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일 절부터 이십일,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왜 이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가, 왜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화를 내셨다, 맹렬한 진노를 쏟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에 불을 지르셨는데 그 터, 터를 말하는 것은 이제 기초를 말하는데 그 기초까지 완전히 사르셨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완전히 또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기초를 불로 태우셨습니다. 그래서 성전뿐만 아니라 이 도시 전체, 나라 전체를 멸망하신 것, 하시, 멸망시킨 것은 하나님의 진노요 또 하나님의 분노의 결과였다라는 것을 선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그의 기초와 터까지 완전히 불사를 정도로 진노하셨는가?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이 모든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종교 지도자들인 영적인 지도자들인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죄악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제사장들은 거룩함을 책임지는 역할이고 예언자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온의 거룩함을 담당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담당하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때문에 오히려 의인들의 피가 흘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도시는 이 지도자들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죄에 노출되었고 그 모든 죄로 인해서 이 성읍이 가득하였기 때문에 의인들의 피가 흘렸고 또 그들의 옷에도 피가 더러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길을 잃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았던 지도자들을 오늘 십사 절에서는 맹인같이 방황함이여 라고 이렇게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에서 잘 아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또 바리새인들 앞에서 너희의 외식을 지적하면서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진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자신들만 길을 잃고 살아가는 맹인이 아니라 맹인이 되어 백성들의 눈까지 어둡게 하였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의 죄악이 너무나도 극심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흩으시고 또 그들을 쫓아내시게 되는데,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보통 이제 부정한 사람들을 보고 판단했을 때 부정하다라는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제사장이었는데, 도리어 이 제사장이 타락하게 되자 백성들이 저 제사장 부정하다, 저리 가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세 번이나 그 사람들을 물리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영적 지도자들은 공동체 밖으로 쫓겨나고 방황하게 되고, 그들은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외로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공동체의 거룩함을 책임지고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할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타락하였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은 지금 이 예루살렘의 그리고 남유다 백성의 죄를 심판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앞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이 지도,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어두워지자 백성들 역시도 시선을 하나님 앞에 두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세상에 힘을 가진 나라를 바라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헛되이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헛되이 도움을 바란다. 그래서 그 눈이 상하였다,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할 나라, 그리고 우리를 구원할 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른 애굽과 같은 강대국을 의지하고 바라보았다라는 것을 지금 또 하나의 죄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다는 마지막 앗수르에게 멸망하기 전에 애굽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 애굽을 의지하여 바라보았지만 결국 도움을 받지 못하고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의 결말이 어떻게 되었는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먼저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음이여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바벨론이 군대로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에서 다닐 곳이 없고 그 끝이 없어서 곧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탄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그 바벨론의 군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름이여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coughs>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군대가 아주 빨랐기 때문에 하늘의 독수리들처럼 빨랐고 어, 피할 수 있는 산 꼭대기까지 그리고 광야에도 갔지만 모든 것을 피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게 바벨론이 정복하고 있었기에 비극적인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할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도 함정에 빠지게 되었는데 우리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라는 것은 왕을 지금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도 결국 함정에 빠져서 예레미야 삼십구 장과 우리가 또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서 본 것처럼 이 시드기야가 결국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지금까지 이 예루, 어, 예루살렘과 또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것은 영적 지도자들의 타락과 또 그들로 인한 백성들의 눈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나라를 지켜야 하는 그 시드기야 왕까지도 함정에 빠져서 멸망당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았던 주변국에 에돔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에돔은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그래서 지금 이 시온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 에돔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온의 형벌은 지금 다시 끝났고 이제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귀환하게 해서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에돔은 너희는 도리어 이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것처럼 너희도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에돔을 향한 마지막 그 심판이 동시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이렇게 선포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에돔은 예루살렘처럼 지금 멸망하는 것처럼 멸망하여 세상 가운데 사라지지만 이 남유다는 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용서를 받아서 다시 한번 회복될 것을 지금 이 이십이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살펴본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내용을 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첫 번째로 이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경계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언자와 제사장 그리고 장로를 비롯한 지도, 지도자들이 죄악으로 인해서 부패하였고 그들로 인해서 백성들까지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성경을 직접 볼 수가 없었고 또 성경을 직접 읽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도자들이 타락하면 그 백성들도 타락하는 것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사님 통해서 들은 말씀처럼 <coughs> 죄송합니다. 종교개혁 이후에는 우리가 성경을 직접 볼 수 있고 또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경을 읽고 또 듣고 묵상하면서 우리는 지도자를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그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로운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 맹인의 눈이 되어서 이 세상의 힘을 가진 미국과 같은 나라에 줄을 서야 되는 것인가, 지금 북한이 이렇게 전쟁에서 도와주고 있다라는 뉴스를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가를 바라보는 비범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새 때 들은 말씀처럼 엘리사의 사환이 눈이 밝아져서 어, 처음에는 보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군대가 눈에 보이게 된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시각도 열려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든 초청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꿈꾸며 바라보아야 할 나라는 바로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지금 이렇게 세상 가운데 멸망하고 비탄하고 있지만 오늘 말씀 결론에서 보는 것처럼 이 시온은 결국 그 형벌이 다하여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회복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언약은, 그 하나님의 약속은 그 하나님의 나라의 계획 안에서 또 하나님의 나라의 시간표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하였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음을, 그 긴장 사이에 있음을 믿고 우리는 그 믿음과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에돔과 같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비웃고 또 조롱하고 웃을지 몰라도 우리에게는 분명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준비되어 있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목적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이며 그 완성의 과정 가운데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믿고 살아가야 할 사명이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이고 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며 우리의 애가를 찬가로 바꾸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초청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oughs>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애가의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통하여서 남유다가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시대가 악할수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또 우리의 영적인 눈이 닫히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이 밝게 떠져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coughs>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coughs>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시월에 또 잠언 성경 읽기를 통해서 온 가족이 하나님의 지혜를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어, 바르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특별히 내일 천이십칠 한국교회 연합예배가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목사님과 또 모든 성도, 성도님들이 함께 가고 또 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함께 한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세워지고 모든 죄악이 떠나가는 거룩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특별히 내일 있을 모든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예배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찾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